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야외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봄이라서 산책 많이 하니까 산책할 때 주의할 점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지금 앉아서 이렇게 산책하는 느낌으로 지금 오늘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제 우리 다양하게 이렇게 산책 나와서 지금 보통 산책 나오면 하네스도 채우고 발목링도 채워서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하네스를 채우든 발목링 채워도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주위가, 이 야외 주위에는 항상 이제 고양이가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고양이입니다. 산책 나갔을 때 고양이가 제일 중요한데 많이 고양이한테 낚아채어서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산책 나갈 때 제일 중요한 게 고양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바람이 불 때는 윙컷이 바짝 되지 않는 거면 조금이라도 조금 날 수 있다. 윙컷을 했으면 이렇게 풀어 놓을 수 있잖아요. 윙컷이 바짝 돼 있으면 아무리 바람을 타도 잘 날아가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의 길이가 좀 자라났다면 바람만 타면 엄청 잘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밖으로 걸어 다니다가 차가 빵빵 거릴 수도 있어요. 차가 빵빵 거려 갖고 놀래 가지고 우리 앵이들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차도로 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차에 있을 때는 조심히 가리고 이동장을 꼭 이동장을 이용해 주세요. 이동장을 이용해 주시고 웬만하면 밖에서는 아무리 믿어도 딱 그냥 어깨만 올라다니고 그냥 밖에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라 차도로가에는 항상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차가 빵거리거나 갑자기 강아지가 지나가서 놀래거나 그러면 언제든지 차도로 뛰어들어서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정말 기본적인 거지만 이렇게 해서 사고를 많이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주위에는 항상 애기들이 놀고 있어도 항상 고양이가 있는지를, 주위는 고양이 있는지를 항상 살펴야 돼요. 아무리 하네스에서 가까이 있어도 고양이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나와요. 갑자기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고양이가 있는지, 산책을 나갈 때는 항상 고양이가 있는지 없는지 항상 봐줘야 돼요. 그리고 처음에 나올 때는 살 천천히 주위를, 이거 앵이를 이렇게 이동장에서 빼잖아요. 이동장에 뺐어요. 뺄 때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빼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뺄까요? 주위부터 살피세요. 고양이가 있는지 없는지 주위부터 살펴야 된다는 거죠. 확실히 고양이를 잘 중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일로 우리 일로 자 일로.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가 있었다면 방금 이렇게 돌발 행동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고양이가 벌써 낚아채 갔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깜빡을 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이동장에서 항상 꺼낼 때 꺼내다가 바로 이 새가 날아갔다가 바로 낚아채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장에서 꺼낼 때는 항상 주위를 살펴보고 주위를 살펴봐야 돼요. 고양이가 정말 대범합니다. 새 이렇게 있어도 금방 낚아채갖고 가니까 그냥 낚아채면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산책할 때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일 걱정은 뭐냐면, 산책은 나가고 이제 봄이다 하고 좋게 이제 산책 나갔는데 어떻게 돼요? 고양이한테 낚아채가지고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꼭 좀 생각하셔서, 정말 좋은 것도 있으면 불안하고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그걸 꼭 생각해 주세요. 꼭 생각해줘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짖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 산책하면서 우리 주인의 역할은 뭐다? 항상 주위를 잘 봐서 고양이가 없는지를 주위를 잘 봐줘야 돼요. 이거는 뭐 발목링이 있다고 해서 하네스가 있다 해서 그 길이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라도 방금 낚아채 간다는 거죠. 고양이랑 눈 마주치고 있으면 고양이는 안 와요. 주인이 모르고 이렇게만 빠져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특히나 여러 마리일 때는 어떻게 돼요? 여러 마리일 때는. 맞잖아요. 네. 일로 와. 네. 정말. 일로 와. 자. 네. 일로 와. 좋아. 네. 좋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오늘 산책할 때 정말 간단하지만 간단한 걸수록 지켜야 됩니다. 간단할수록 지켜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런 것들이. 간단할수록 지켜야 되죠. 네. 자, 일로 와. 우리는 간단할수록 잘 지킵시다. 그래야지만 정말 한순간이기 때문에 산책을 정말 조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만 잘 지키시면 돼요. 내 주위에 항상 이렇게 주위에 차도가 없는지, 내 주위에 고양이가 없는지 중요하고, 아, 바람이 세게 분다. 그럴 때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런 부분들도 조심해야 됩니다. 산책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뭐다? 그냥 고양이를 조심해야 된다. 특히 누구요? 중소형 앵무새를 키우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우리가 봄이라고 이제 이렇게 데리고 나왔다가 정말 고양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요렇게 오늘 편안하게 요렇게 요런 분위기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즐거운 이제 산책 되시고 행복한 애조생활 되세요. 안녕.